안녕하세요. 이 티셔츠 다른 색상도 있나요?
네. 파란색, 빨간색, 그리고 회색 있어요. 혹시 원하시는 색상이 있으세요?
저는 원래 회색 좋아하지만 새해에는 좀 더 화사하게 입고 싶어요.
매일 한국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하루 10분 재미있고 쉬운 생활 한국어 함께 배워봐요. 欢迎来到每天学习韩文，每天10分钟，跟我们一起轻松又有趣地学习韩文的。 주요 단어, 주요 단어, 주요 단어.
안녕하세요. 이 티셔츠 다른 색상도 있나요?
네. 파란색, 빨간색, 그리고 회색 있어요. 혹시 원하시는 색상이 있으세요?
저는 원래 회색 좋아하지만 새해에는 좀 더 화사하게 입고 싶어요.
그러면 빨간색이 행운을 가져달라고 입기에 딱이죠.
좋아요. 빨간색으로 할게요. 그런데 혹시 사이즈도 여러 가지가 있나요?
네. S에서 XL까지 다양한 사이즈가 있어요. 어떤 사이즈를 찾으시나요?
보통 M을 입는데 혹시 M 사이즈가 너무 딱 맞을까 걱정돼요.
그럴 땐 한 치수 크게 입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XL은 너무 크고 L이 적당할 것 같아요.
좋은 아이디어네요. 혹시 직접 입어보고 결정할 수 있을까요?
네, 피팅룸은 저쪽에 있어요. 사이즈가 맞지 않으면 다시 가져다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제가 입어보고 나오면 어떻게 보이나 평가해 주세요. 오늘 패션쇼네요.
물론이죠. 패션쇼 멋지게 해주세요. 혹시 옷이 너무 크면 커피 한 잔 사드릴게요.
딱 맞으면 저도 커피 쏠게요. 곧 나올게요.
기대할게요. 혹시 나중에 다른 색상이나 스타일 궁금하시면 언제든 말씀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이 티셔츠 다른 색상도 있나요? 안녕하세요. 이 티셔츠 다른 색상도 있나요? 您好，这件 T 恤有其他颜色吗？ 색상, 颜色。
네. 파란색, 빨간색, 그리고 회색 있어요. 혹시 원하시는 색상이 있으세요? 네. 파란색, 빨간색, 그리고 회색 있어요. 혹시 원하시는 색상이 있으세요? 有的，有蓝色、红色和灰色。你有特别想要的颜色吗？ 회색, 灰色。
저는 원래 회색 좋아하지만 새해에는 좀 더 화사하게 입고 싶어요. 저는 원래 회색 좋아하지만 새해에는 좀 더 화사하게 입고 싶어요. 我本来喜欢灰色，但新年想穿的亮丽一点。
화사하게.
明亮的。
그러면 빨간색이 행운을 가져달라고 입기에 딱이죠. 그러면 빨간색이 행운을 가져달라고 입기에 딱이죠. 那红色正适合带来好运哦。 행운, 好运。
좋아요. 빨간색으로 할게요.
그런데 혹시 사이즈도 여러 가지가 있나요?
좋아요. 빨간색으로 할게요.
그런데 혹시 사이즈도 여러 가지가 있나요?
好，那就红色吧。请问有多种尺寸吗？ 사이즈, 尺寸。
네, S에서 XL까지 다양한 사이즈가 있어요. 어떤 사이즈를 찾으시나요? 네, S에서 XL까지 다양한 사이즈가 있어요. 어떤 사이즈를 찾으시나요? 有的，从 S 到 XL 都有。您需要哪个尺寸？ 다양한, 多样的。
보통 M을 입는데 혹시 M 사이즈가 너무 딱 맞을까 걱정돼요. 보통 M을 입는데 혹시 M 사이즈가 너무 딱 맞을까 걱정돼요. 我平时穿 M，但有点担心 M 号会太贴身。 딱 맞다. 刚好合身。
그럴 땐 한 치수 크게 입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XL은 너무 크고 L이 적당할 것 같아요. 그럴 땐 한 치수 크게 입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XL은 너무 크고 L이 적당할 것 같아요. 这种情况下拿大一号也是不错的选择。XL 可能太大，L 应该刚好。 치수, 尺寸，号码。
좋은 아이디어네요. 혹시 직접 입어보고 결정할 수 있을까요? 좋은 아이디어네요. 혹시 직접 입어보고 결정할 수 있을까요? 好主意，可以试穿后再决定吗？ 입어보다 试穿。
네, 피팅룸은 저쪽에 있어요. 사이즈가 맞지 않으면 다시 가져다 드릴게요. 네, 피팅룸은 저쪽에 있어요. 사이즈가 맞지 않으면 다시 가져다 드릴게요. 当然，试衣间在那边。如果尺寸不合，我再帮您换。 피팅룸, 试衣间。
감사합니다. 제가 입어보고 나오면 어떻게 보이나 평가해 주세요. 오늘 패션쇼네요. 감사합니다. 제가 입어보고 나오면 어떻게 보이나 평가해 주세요. 오늘 패션쇼네요. 谢谢，我试穿出来麻烦帮我看看，今天有点像走秀呢。 평가하다. 评价。
물론이죠. 패션쇼 멋지게 해주세요. 혹시 옷이 너무 크면 커피 한 잔 사드릴게요. 물론이죠. 패션쇼 멋지게 해주세요. 혹시 옷이 너무 크면 커피 한 잔 사드릴게요. 没问题，请大方走秀给我看。如果衣服太大，我请你喝咖啡。 멋지게, 帅气的，精彩的。
딱 맞으면 저도 커피 쏠게요. 곧 나올게요. 딱 맞으면 저도 커피 쏠게요. 곧 나올게요. 如果正好合身的话，换我请你咖啡，我马上出来。딱 맞으면 正好合身的话。
기대할게요. 혹시 나중에 다른 색상이나 스타일 궁금하시면 언제든 말씀해주세요. 기대할게요. 혹시 나중에 다른 색상이나 스타일 궁금하시면 언제든 말씀해주세요. 我很期待。如果之后想看其他颜色或款式，也可以告诉我。 스타일, 款式。
안녕하세요. 이 티셔츠 다른 색상도 있나요?
네, 파란색, 빨간색, 그리고 회색 있어요. 혹시 원하시는 색상이 있으세요?
저는 원래 회색 좋아하지만 새해에는 좀 더 화사하게 입고 싶어요.
그러면 빨간색이 행운을 가져달라고 입기에 딱이죠.
좋아요. 빨간색으로 할게요. 그런데 혹시 사이즈도 여러 가지가 있나요?
네, S에서 XL까지 다양한 사이즈가 있어요. 어떤 사이즈를 찾으시나요?
보통 M을 입는데 혹시 M 사이즈가 너무 딱 맞을까 걱정돼요.
그럴 땐 한 치수 크게 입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XL은 너무 크고 L이 적당할 것 같아요.
좋은 아이디어네요. 혹시 직접 입어보고 결정할 수 있을까요?
네, 피팅룸은 저쪽에 있어요. 사이즈가 맞지 않으면 다시 가져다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제가 입어보고 나오면 어떻게 보이나 평가해주세요. 오늘 패션쇼네요.
물론이죠. 패션쇼 멋지게 해주세요. 혹시 옷이 너무 크면 커피 한 잔 사드릴게요.
딱 맞으면 저도 커피 쏠게요. 곧 나올게요.
기대할게요. 혹시 나중에 다른 색상이나 스타일 궁금하시면 언제든 말씀해주세요.
색상, 颜色。
회색, 灰色. 화사하게,
明亮的。
행운, 好运。
사이즈, 尺寸。
다양한, 多样的。
딱 맞다. 刚好合身。
치수, 尺寸，号码。
입어보다, 试穿。
피팅룸, 试衣间。
평가하다, 评价。
멋지게, 帅气的，精彩的。
딱 맞으면 正好合身的话。
스타일, 款式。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공유, 그리고 채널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感谢收看我们的影片，请记得按赞、分享并订阅我们的频道。